이것도 3개 들었네. <laughs> 강이야. 강이야. <laughs> 앉아, 앉아, 앉아. 야야야, 앉아. 부담스러워. <laughs> 코 한번 할까, 코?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자. 코, 코, 코. 다시. 아이, 그건. 옳지. 코. 잘했어. 뺏어 먹을까 봐 거기다 먹는 거야? 두 입에 똑같네? 입안에 붙었지, 너. 떼줄까? 넘어갔어? <laughs> 나가고 싶어? 어? 대답 좀 해봐. 응? 왜 그래, 공유? 응? 왜? 너 불편해? 응? 뭐, 나가자고? 문 열어달라고?
승객 여러분, 백팩 휴대와 관련하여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혼잡한 열차 내에서는 다른 승객들에게 불편을 주지 않도록 백팩을 손에 들거나 앞으로 착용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역은 서구 여성회관, 서구 여성회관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그린 산부인과로 가실 승객은 1번 출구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West Women's Community Center. West Women's Community Center. The exit doors are on your right.
<laughs> 냄새 맡아? 엄마 책상 위에 놓을 거야. 지 거 아니니까 하는 거. <laughs> 귀여워. <laughs> 내 거 아니지.
왜 그러고 먹어? 공유 거기서 뭐해? 마약 방석 시절은 이제? 응? 거기가 좋아? 거기 올라가고 싶어서 그러고 있는 거야? 응? 응?
공유, 그렇게 좋아? 어?
공유 왜 그렇게 좋아? 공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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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식? 못 알아듣네. 밥? 밥 줄까? <laughs> 귀여워. 공유 왜 그러고 있어? 응? 뭐해? 공유. 귀여워.